안녕하세요. 한국을 사랑하는 대만 사람 애니입니다. 네, 저는 대만 사람이고요. 지금 대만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강철부대 너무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강철부대를 진짜 많이 많이 봤습니다. 100번, 1000번 매주 매주 본방사수 봤습니다. 근데 집에서 저랑 강철부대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리뷰를 만들고 나서 한국 사람들이랑 교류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강철부대를 통해 한국의 특수부대 군인들이 얼마나 멋있는지 알게 됐습니다. 아쉬운 게 나의 한국어는 아직도 그렇게 잘하지 않아서 그래서 사실 강철부대를 볼 때 60% 이해할 수 있는데 40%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사실 나는 진짜 한국 부대에 대해 알고 싶은 거 많은데 뭐 예를 들면 군대에서 단어 어떤 군용어를 쓰는지 아니면 뭐 작전 같은 거 좀 이해하고 싶은데 근데 이해하기 못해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오늘은 일반인으로서 군대 가본 적이 없던 사람으로서 리뷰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공베레, 공베레, 사나이 화이팅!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이 구호.
오늘 아직도 무슨 미션이 나올지 모르지만 나중에 또 어떤 미션을 받아들였을 때 그러니까 올라운드가 좀 가능한 사람들을 뭐 꾸리는 게 어떨까.
아직도 무슨 미션이 나오는지. 아, 저는 진짜 사투리 너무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사투리 뭔가 매력 진짜 큽니다.
저는 우선 왜냐면은 여기서 느낌이 제가 저쪽을 좀 많이 할 것 같은데 그쪽을 많이 이게 그냥 확 밀고 들어가요.
매력이 있습니다. 밀고 들어가요.
우리가 오히려 이렇게 들어오면 그냥 차라리 밀고 들어오면 우시 우시 이러다가 그냥 끝난다.
이렇게 들어오면 오씨 오씨 <laughs>
그냥 밀고 그냥 들어가는 거야. 짜들에서 맞는지 가면서 맞든지 똑같아. 이제 한 발에 페널티가 1분씩 늘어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이게 우리 미션에 크게 작용을 할까? 라는 생각이 먼저 있었어요. 맞든 말든 상관없으니까 그냥 시간으로 밀고 나가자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시간으로.
오히려 더 빨리.
뭐가 나오든 간에 공통되는 건 있어. 소통 많이 해야 돼. 내 데이터 같이 해보니까 소통 진짜 중요해. 수시로 알겠지? 뭐 말인지 알지? 반말로, 반말로. 뭐 3번 가, 뭐 어디 가, 이번에 두 개 있어. 알았지? 서슴없이.
처음 이제 팀장이 바뀌어서 이제 임무 수행을 하는데 좀 많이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생각에는 한국어에서 존댓말 있는 건 좀 외국 사람으로서 좀 귀찮습니다. 예. 왜냐하면 중국어에서 사실 존댓말 없거든요. 예. 그래서 막 이런 경우에서는 막 특별히 specifically said that 반말로 해야 돼. 이거는 우리 중국어에서 존댓말 없는 게 너무 다행이다. 그 작전할 때 그냥 말로만 해. 존댓말 반말든 다 상관없어. 그냥 말해.
그 다음에 자, 침투 순서 햄머 들고 네 번째, 네.
침투 순서 해머 들고 네 번째, 다섯 번째 후방전
다섯 번째, 후방 경기하면서 그 다음에 우영이 첫 번째로 뛰고 1번.
뛰고 이리 와봐.
일로 와봐. 무조건 시뮬레이션이야. 이거 진짜 무조건 이게 다 이겨.
무조건 시뮬레이션이야.
이렇게
맞아, 그때도 시뮬레이션 했었잖아요.
삐 뛰어 뛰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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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는 것까지 해.
뛰어 뛰어 걸어 걸어 걸어.
우영이 거는 것까지 해.
<laughs>
그렇지.
빵.
땅 땅. 한 명 돌아야지.
빵.
그 엄호해야지. 혹시 모르니까 뒤에 뛰어 우리
한번 놀아야지.
뒤쪽에 좀.
세 명만 할게.
사실 이 야간 연합작전 시작하기 전에 사실 저는 이진봉 씨한테 뭐 별로 큰 느낌이 없었어. 뭐 특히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막 멋있다는 생각이 더 안 들었었어. 근데 그 야간 연합작전부터 오, 이진봉 씨는 진짜 멋있는 사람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 지시 잘 주고 그리고 말할 때도 되게 자신감이 있어. 내가 뭐 하고 있는지 알아. 아, 박도현.
베테랑 작전이잖아요. 진짜 솔직히 자신 없었습니다.
솔직히 자신 없었습니다.
왜?
왜?
질 자신이.
질 자신이. 에렌 그 진짜 활발한 그런 미소. 와우. 박도현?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삼창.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습니다.
아, 이번 CCTV에는 인질과 숙자.
<laughs> 인질들 연기하네. 이렇게 <laughs> 연기하네.
야, 이거 근데 일단 문을 빨리 따야 돼. 시간 싸움이거든요. 근데 저 하고 나가면 돼. 나 붙이는
와, 나는 이 장면 진짜 좋아해. 너무 너무 좋아. 박도현이 진짜 제 앞에서 이렇게 무릎 꿇고 이렇게 나를 보면 진짜 설렐 것 같아. 진짜. Oh my God. 너무 멋있어. 와, 거기에서 뛰어내리면 그 발목이 진짜 아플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그냥 뛰어내려갈 수 있는 거지? 건배! 건배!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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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혹시 모르니까 뭐해?
와.
오, 역시.
지시 내리자마자 다들 움직여. 이렇게 다들 움직여. 707와 특전사의 그 야간 연합작전 끝났습니다. 제 눈에서는 뛰어나는 게 하나는 이진봉 씨의 리더십 진짜 좋습니다. 그 지시 진짜 잘 주고 확실해, 정확해. 그 팀 멤버들이 다 팀장의 지시를 잘 들어. 뭐 말하면 바로 움직여.
그래서 이 중에 그 프로세스 과정에서는 진짜 다들 빠르게 task를 다 complete 했습니다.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박도현 진짜 멋있습니다. 특히 그 물을 끌고 염승철 볼 때 그 장면이 너무 나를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UDT의 야간연합작전 보자.
Go! Go!
와, Go!
Go! 자, 출발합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비교하면 707와 특전사는 되게 진정하게, calm하게 이렇게 go! 시작했어. 근데 UDT들이 되게 흥분해. Go! 막 이렇게 뛰어. 그래서 이런 차이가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다 각자의 스타일이 있어. 자기의 작전 스타일이 다 있어. 근데 이렇게 봐봐. 봐봐, 봐봐, 봐봐. 그 707이면 707 여기의 부분 한 사람 외주 타기. 근데 다른 멤버들이 다 자기 role 있어 보여. 뭐 자기가 뭐 전방 경계 그리고 후방 경계 다 서고 얘는 조준. 근데 여기에서는 SSUDT들이 그 왠지 막 움직여, 계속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내가 어디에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조금 혼란하게 보여.
세웠던 방법이 일단 4명의 기동이 훨씬 빠를 거고 한 명이 어느 정도 진행할 동선에 대해서 clear를 해주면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나 이해 못하는 게 작전인데 항상 군대에서 always said that 혼자 움직이면 안 돼. 군대 생활관에서 뭐, 그 화장실 갈 때도 다른 동기랑 같이 가야 돼. 근데 작전에서 어떻게 혼자만 갈 수 있어? 항상 한 사람 같이 가야 되잖아. 뭐 한 사람은 뭐 다치면 그래서 다른 사람 도와줄 수 있고. 근데 여기에는 육준서 혼자 솔로 건물 가는 게 좀 이해 못했어. 왠지 위험한 것 같아.
감시탑 가야 돼. 대항군 호주머니에 열쇠 있어. 대항군! 총 맡기고, 총 맡기고, 총 맡기고 빨리 뛰어가.
<laughs> 이 부분! 아니, 정성우 씨는 said 그 총을 맡기고 감시타 가라고 했어. 아니, 작전에 있는데 전쟁에서 어떻게 총을 이렇게 버리고 가는 거야? 아니, 어떻게 이런 말을 나올 수 있어? 근데 아마 사실 해난 구조대라서 작전 부대 아니라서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생각했어. 근데 일반인이 돌아와서 좀 군인 마인드 없어졌어. 이런 생각 나도 생각했어. 근데 그래도 작전인데 어떻게 이런 말을 나올 수 있냐. 좀 궁금해. 총을 맡기고 가라. 위험해. 어? 죽으면 어떡해? 대항군 또 나오면 어떡해? 죽여야지.
자, 들어가서 이제
아!
Oh no!
뭐야? 아, 안 다쳤어. 뭐야? 괜찮아? 자, 들어가 이제.
말도 안 돼.
올라와라. 올라와라. 아니.
Oh my God.
어디 있어? 자, 갈게. 그렇지.
아유, 다들 흥분하는 게 알지만 다들 좀 지금 급한 마음이 이해하지만 그래도 제대로 서서 던져. 아니, 이렇게 던져보니까 왠지 뭐 이거 무슨 게임이야?
아, 이진봉.
자, 야간연합작전 승자는 육군연합입니다.
이번에 강철부대를 보고 나서 저의 생각은 일단 그 군대 언어 배웠습니다. 예, 진짜 신기합니다. 뭐 예를 들면 잭팟. 잭팟의 뜻은 그 인질이 발견할 때, 그리고 contact means 적이랑 싸울 때. 예, 그래서 너무 신기합니다. 이런 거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진봉 씨와 박도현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저는 이거 전에 ST를 진짜 좋아하거든. 왜냐하면 ST들이 병사들잖아. 유일한 병사팀. 그래서 우리 병사이지만 잘할 수 있다고 다른 장교 부사관 팀한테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우리 약하지 않아. 근데 ST 끝나고 나서 떨어져서 특전사 저의 픽을 됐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핫결!